오랜 시간 꿈꿔온 작은 빵집을 겨우 모은 돈으로 열게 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빵을 굽고 진열하는 일 하나하나가 그저 행복했습니다. 진열대에 가지런히 놓인 따끈한 빵을 보기만 해도 배가 불렀고 손님이 북적이는 날이면 웃음이 얼굴에서 떠나질 않았죠. 그에게는 열 살 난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딸이 있었습니다. 아빠는 매일 아침 가장 잘 구워진 빵 두 봉지를 챙겨 딸의 가방에 간식으로 넣어주곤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침, 딸이 깜빡 놓고 간 준비물을 발견한 그는 급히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. 멀리서 딸아이의 모습이 보였고 그 순간 그는 눈을 의심하고 말았습니다. 딸아이는 편의점 근처에서 폐지를 줍고 있는 할머니에게 자신이 들고 있던 빵 두 봉지를 조용히 건네고 있었던 것입니다. 할머니는 딸을 보자마자 익숙한 듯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오늘도 고맙다, 아가. 그제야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. 딸이 매일 아침 받아간 그 빵 두 봉지는 자신이 아닌 세상의 한 귀퉁이에서 묵묵히 살아가는 누군가를 향한 사랑이었음을. 그날 저녁, 아빠는 아무 말 없이 딸을 꼭 안았습니다. 그 따뜻한 빵 두 봉지 속에는 작지만 깊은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. 진짜 사랑은 기억되지 않아도 계속되는 마음입니다.